네, 안녕하세요. 멘탈은후니입니다. 지금 새벽 4시 45분인데 시간이 늦은 관계로 캠을 안 켜고 목소리 텐션이 낮은 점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제가 요 며칠간 스톤에이지월드 조사를 나름 열심히 했어요. 그동안 논 게 아니고 기사도 찾아보고 글도 찾아보고 해서 스톤에이지월드 조사를 했는데 확실히 문제점이 많이 보입니다. 그래가지고 민심도 안 좋죠. 이렇게 지금 보시면 스톤에이지월드 공식 유튜브 채널인데 댓글들 보면 대부분 실망스럽다, 아니면 이제 비난하는 그런 목소리가 대부분이에요. 그걸 인지했는지 또 스톤에이지 측에서 유저 피드백에 관한 이런 영상도 올렸네요, 보니까. 네, 일단 이번 영상에서 저는 많은 문제점들 중에 펫에 관련된 것만 얘기하려고 해요. 첫 번째가 펫 등급, 두 번째가 펫 장비 그리고 부적에 관한 거, 그리고 세 번째가 캐시 펫, 펫을 얻는 경로에 대해, 이렇게 총 세 가지로 나눠놓고 여기 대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네, 펫 시스템 문제점 세 가지 중에 첫 번째로 펫 등급인데, 화면에 보시다시피 펫에 이렇게 별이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별 개수에 따라서 이제 펫의 등급이 나눠지는 거죠. 3개짜리, 뭐 4개짜리, 5개, 6개 뭐 이런 식으로 별이 계속 올라가죠. 거기에 따라 이제 펫도 당연히 더 좋아지겠죠. 이런 시스템 자체가 일단은 문제인 것 같아요. 왜냐면 스톤에이지 유저는 대부분 이제 펫 종류 상관없이 본인이 좋아하는 펫을 애정으로 키우는 그런 감성이 있거든요. 자기가 이제 원하는 펫을 잡아 키우면서 성장률 좋게 뜨는 것에 희열을 느끼고 또 자부심을 가지고, 또는 남들이 잘 안 키우는 펫을 키우면서 희소성을 가지고, 이런 뭐 등등 더 있지만 이런 다양한 요소가 펫 키우는데 재미를 느끼게 하는데, 이렇게 별을 붙여가지고 펫의 등급을 나눠버리면 펫의 다양성에 대한 한계를 만드는 거잖아요. 그러면 아무래도 등급이 낮은 펫은 그만큼 애정도가 떨어지고 그냥 일반 모바일 게임처럼 별이 다다다닥 등급이 높은 특정 펫만 사람들이 키우려고 할 거예요. 이렇게 등급이 낮은 펫은 자연스럽게 외면을 받겠죠. 이런 상황 자체가 전혀 이제 스톤에이지스럽지 못한 상황이다. 여기 스톤에이지월드 측에서 기존 스톤에이지의 감성을 전혀 모르고 게임을 만든 거라고 볼 수 있죠. 왜냐면 스톤에이지 하면 펫의 다양성이 진짜 중요하고 그런 다양한 펫들 중에 각자만의 좋아하는 그런 선호하는 펫들이 다들 있을 텐데, 이런 거를 전혀 무시하고 무너뜨리는 시스템인 거예요. 펫 등급. 그러니까 일단 펫 등급 더 저는 없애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일단 첫 번째 문제점인 것 같아요. 두 번째 문제점은 이제 펫 장비 부적에 가는 건데, 여기 화면에 보시다시피 빨간 네모 박스 안에 부적이 있어요. 이게 그냥 아이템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한데, 이게 뭐냐면은 이제 펫 고유의 성장률, 능력치에 추가적으로 이 부적에 붙은 능력치를 추가하는 거죠. 근데 이런 시스템이 일단 기존 스톤에이지 유저 입장에서는 일단 말이 안 돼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또 장비라는 게 더 있어요. 스톤에이지월드 공식 유튜브 채널인데 여기 보시면은 펫이 장비를 착용하고 외형이 바뀌죠. 여기 보면 카키가 막 보세요.
카키가 막 이렇게 헬멧을 끼고 갑옷을 끼고 일단 뭐 한숨밖에 안 나오는데 뭐 그렇다 칩시다. 근데 이 갑옷이 외형만 바꿔주는 게 아니라 또 추가적으로 이 장비에도 능력치가 붙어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게 이런 것 자체가 엄청난 반감을 사는 거죠, 기존 스톤에이지 유저들한테. 왜냐면은 스톤에이지는 이제 펫마다 성장치가 달라서 똑같은 펫이 똑같은 레벨이더라도 능력치가 달라요. 각 펫이 고유의 능력, 그 성장치를 가지고 있기. 그래서 이제 최대한 성장률이 좋은 펫을 구하려고 하는데도 시간과 노력이 많이 드는데, 거기다가 이제 과금을 해서 아이템까지 장비까지 이렇게 맞춰야 된다고 하면은, 아무리 과금을 유도하려고 하는 건 알겠는데 이런 시스템 자체가 스톤에이지의 근본을 깨뜨리는 거예요. 왜냐면은 스톤에이지에 있어서 펫의 성장률은 엄청 중요한 거거든요. 거의 핵심 요소라고 볼 수 있는데 이 핵심 요소를 과금으로 건드려 버리니까 거기에 대해서 기존 스톤 팬들이 반감이 엄청 심한 거예요. 그러니까 과금 유도를 능력치에 영향을 주는 걸로 가지 말고 아예 다른 쪽으로 방향성을 잡아야 돼요. 예를 들면 이제 장비라는 것은 그냥 외형만 꾸미도록 능력치에는 전혀 영향을 안 주고 그냥 펫의 외형만 꾸미는 그런 아이템으로 내놓아야 되고, 부적은 제가 봤을 때 당연히 능력치는 관여하면 안 되고, 부적에 예를 들면 공격 이펙트 효과, 공격 모션에 더 추가적인 효과를 줘가지고 이렇게 더 멋스럽게 그런 식으로 외형적으로 과금 유도를 해야 되지, 이렇게 펫의 성장에 영향을 주는 이런 과금 시스템은 절대 스톤에이지 월드에 있어서 암이다. 이거는 방향성을 확실히 다른 방향으로 잡아야 된다. 이걸 알아줬으면 좋겠어요. 네. 마지막 세 번째 문제점으로 제가 꼽은 것은 펫을 얻는 경로예요. 화면에서 보시면 이렇게 알들이 있죠. 이게 기존에 넷마블에서 서비스했던 스톤에이지 모바일, 거기서 이런 식으로 현질을 해서 알들을 사고 그 알들을 뽑아가지고 확률적으로 뭐 좋은 펫이 나오고 이런 식으로 펫을 얻었었는데, 이런 방식은 스톤에이지 월드에 있어서는 무조건 없애야 됩니다. 왜냐하면 스톤에이지는 펫을 구하러 가는 것 자체가 하나의 컨텐츠. 예를 들면 혼자 갈 수도 있고 뭐 친구랑 갈 수도 있고 뭐 아니면 부족원들끼리 이렇게 모여서 파티 맺고 갈 수도 있는데, 그 펫, 본인이 원하는 펫을 찾으러 가는 그 모험 자체가 하나의 컨텐츠. 가면서 사람들끼리 수다도 떨고 뭐 재밌는 얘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정보 교환도 하고 이런 식으로 그 여정이, 펫을 찾으러 가는 여정이 하나의 컨텐츠요. 그러니까 스톤에이지 월드에 있어서는 이런 식으로 알 뽑기로 펫을 얻는 시스템은 무조건 없애야 돼. 펫을 얻는 경로는 제가 봤을 때 필드 모험을 떠나거나 아니면 퀘스트를 깨서 그 퀘스트 보상으로 펫을 주거나, 또 복권을 사가지고 복권에 당첨돼서 뭐 1등에게 특정한 펫을 주거나 이런 식으로 알뽑기로 얻는 이런 시스템은 삭제해야 된다고 봅니다. 제가 봤을 때. 그리고 이제 펫에 얻는 과정에 있어서 과금을 유도하시려면 뭐 예를 들어서 필드에 가면 레벨 1짜리 펫이 좀 출현하는 그런 빈도를 높여주는 그런 아이템을 팔거나 이런 식으로 과금 유도를 하시면 되지, 알뽑기로 펫을 얻는 이런 방식은 제가 봤을 때 스톤에이지 월드에서는 무조건 배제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스톤에이지 월드 펫에 관련된 문제점을 제 기준으로 크게 세 가지로 나눠서 얘기를 했고요. 스톤에이지 월드가 성공하려면 겉만 스톤에이지가 아니라 오리지널 스톤에이지의 감성을 그대로 살리고 계승을 해야 돼요. 지금과 같은 방식으로 게임을 내놓을 거면 왜 굳이 스톤에이지 포장을 씌워서 기존의 스톤에이지의 명성을 깎아내리는지 한 스톤에이지 팬으로서 이해가 잘 안 되거든요. 차라리 스톤에이지 그런 이름을 내버리고 다른 게임으로 출시하는 게 훨씬 나을 수도 있어요. 최소한 이제 스톤에이지의 감성만은 살려서 이렇게 출시를 하면 절반은 제가 봤을 때 성공한 거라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좀 제발 좀 스톤에이지 월드 좀 부탁드립니다. 좀 잘 만들어서 출시해 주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또 댓글로 또 추가적인 의견이 있으신 분들은 적어 주시면 제가 그 의견들을 모아서 종합해가지고 또 정리를 한번 해가지고 한번 또 피드백 영상을 다시 올리도록 할게요. 네, 일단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시청해주신 분들 다들 감사합니다.